내 다리가 왜 이러지? 오늘 다리가 또 저리네? 만약 이 할머니가 그때 병원에 오셨더라면 지금 반신마비로 고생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지난주 제 외래 진료실에 78세 김 할머니가 응급실을 거쳐 실려 오셨습니다. 뇌경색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하신 말씀이 지금도 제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 "선생님, 사실 2달 전부터 왼쪽 다리가 저리고 아팠어요. 그런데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파스 붙이고 참았죠." 만약 이 할머니가 그때 병원에 오셨더라면 지금 반신마비로 고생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 몸의 다리는 뇌에서 일어날 위험을 미리 알려주는 조기 경보 시스템입니다. 통계를 보면 말초동맥 질환이 있는 70세 이상 어르신들이 5년 내 뇌경색을 겪을 확률이 일반인보다 4배나 높습니다. 오늘 제가 30년간 노인의학 현장에서 목격한 생생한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다리가 보내는 뇌경색 신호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세 번째 증상은 놀랍게도 의외의 증상일 겁니다. 많은 분들이 다리 증상을 그냥 노화의 일부라고 생각하십니다. 나이 먹으면 원래 다리 아픈 거지라고 말씀하시죠. 하지만 제가 지난 30년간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건 이런 생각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오해라는 겁니다. 정형외과적 문제인 관절염이나 디스크와 혈관 문제는 완전히 다릅니다. 관절염은 움직일 때 아프지만 혈관 문제는 특정 패턴이 있습니다. 이 차이를 모르고 지나치다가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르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82세 박 할아버지는 1년 넘게 다리가 저리고 차갑다는 증상을 느끼셨지만 추우니까 그렇겠지 하고 넘기셨어요. 결국 뇌경색으로 쓰러지신 후에야 알게 됐습니다. 다리와 뇌를 연결하는 혈관들이 이미 심각하게 막혀 있었다는 걸 말이죠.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들이, 여러분 자신이 이런 상황에 처하지 않으려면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야 합니다. 그 전에 잠시 여러분에 대해 알고 싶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당신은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그리고 다리에 어떤 증상이 나타나고 있나요? 댓글에 나이와 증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읽으며 큰 힘을 냅니다. 이 영상을 보는 다른 분들과도 따뜻하고 끈끈한 유대감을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왜 다리 증상이 뇌경색과 연결되는지 이해하셔야 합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입니다. 마치 전국을 연결하는 고속도로망처럼 심장에서 나온 혈관이 온몸 구석구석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뇌로 가는 혈관도 다리로 가는 혈관도 결국 같은 시스템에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다리 혈관에 문제가 생겼다는 건 같은 이유로 뇌 혈관도 위험하다는 신호입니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흡연, 이런 위험 요인들은 혈관 벽에 기름때처럼 찌꺼기를 쌓이게 만듭니다. 의학 용어로 죽상경화증이라고 하죠. 이 찌꺼기는 몸 전체 혈관에 동시다발적으로 쌓입니다. 특히 중력의 영향을 많이 받고 혈액순환이 어려운 다리 혈관에 먼저 문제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리 혈관이 좁아지면 말초동맥질환이라는 병이 생깁니다. 이 병을 가진 환자들의 뇌혈관을 검사해보면 놀랍게도 대부분 뇌혈관도 좁아져 있습니다. 아직 막히지는 않았지만 언제든 막힐 수 있는 시한폭탄을 안고 있는 거죠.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다리 혈관이 막혀서 치료받은 환자의 40% 이상이 10년 이내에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을 경험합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같은 원인이 온몸의 혈관을 동시에 공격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환자분들께 말씀드립니다. 다리는 여러분 뇌 건강의 창문이라고요. 다리가 보내는 신호를 제대로 읽으면 뇌경색이라는 최악의 상황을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신호들을 주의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신호는 걸을 때 다리가 아프다가 쉬면 나아지는 증상입니다. 의학 용어로 간헐적 파행증이라고 부릅니다. 75세 최할아버지가 정확히 이런 증상으로 오셨어요. "선생님, 요즘 시장까지 걸어가려면 중간에 꼭 쉬어야 해요. 종아리가 쥐어짜듯이 아파서 못 걷겠더라고요. 그런데 2, 3분 서서 쉬면 또 괜찮아져요." 이건 단순한 근육통이 아닙니다. 다리 근육에 충분한 피가 안 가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우리가 걸으면 다리 근육은 평소보다 몇 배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혈관이 좁아져 있으면 이 요구량을 충족시킬 수 없습니다. 근육이 산소 부족 상태가 되면서 극심한 통증이 발생하는 겁니다. 쉬면 나아지는 이유는 근육이 더 이상 많은 피를 요구하지 않기 때문이죠. 이 증상이 무서운 이유는 다리 혈관이 이미 70% 이상 막혀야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이 정도면 뇌 혈관도 비슷한 상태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최 할아버지의 경우 검사 결과 다리 동맥이 심하게 좁아져 있었고 뇌혈관 검사에서도 여러 곳에 협착이 발견됐습니다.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약물 치료와 생활습관 개선으로 잘 관리하고 계십니다. 만약 이 신호를 무시하고 1년, 2년 지나갔다면 어땠을까요? 언제 뇌경색으로 쓰러져도 이상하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 걸을 때 종아리나 허벅지가 아프고 쉬면 나아진다면 절대 나이 탓으로 돌리지 마시고 즉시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신호는 한쪽 다리의 힘이 갑자기 빠지거나 감각이 이상해지는 증상입니다. 이건 더 급박한 상황입니다. 73세 이 할머니가 새벽에 화장실 가려고 일어났다가 왼쪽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서 넘어지셨어요. 가족들이 119를 불렀고 응급실에서 검사해보니 작은 뇌경색이 왔던 겁니다. 다행히 골든타임 내에 도착해서 큰 후유증 없이 회복하셨죠. 이처럼 갑작스러운 다리 힘 빠짐은 뇌경색의 직접적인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뇌에서 다리로 가는 신경 신호를 담당하는 부분에 일시적으로 혈류가 차단됐다가 다시 회복되는 일과성 허혈 발작이 원인입니다. 이런 미니 뇌졸중은 큰 뇌경색의 경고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과성 허혈 발작을 경험한 사람의 10%가 3개월 내에 본격적인 뇌경색을 겪습니다. 또 조심해야 할 건 한쪽 다리만 저리고 감각이 둔해지는 증상입니다. 양쪽이 다 저린 건 대부분 당뇨병성 신경병증이나 척추 문제인데 한쪽만 이상하다면 혈관 문제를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저린 느낌이 발끝에서 시작해서 점점 위로 올라온다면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이건 아래쪽 혈관부터 막히기 시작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68세 정 할아버지는 오른쪽 발이 자꾸 저리고 발가락 감각이 이상하다고 하셨는데 무좀인 줄 알고 6개월이나 연고만 바르셨대요. 나중에 병원 오셔서 확인해 보니 발목 쪽 동맥이 거의 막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방치하면 나중엔 다리를 절단해야 하는 상황까지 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양쪽 다리의 온도 차이와 색깔 변화입니다. 이건 여러분이 집에서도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신호입니다. 저녁에 양말을 벗고 두 다리를 비교해 보세요. 한쪽 다리가 유독 차갑게 느껴지거나 피부색이 창백하거나 푸르스름하다면 경고 신호입니다. 혈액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으면 피부 온도가 떨어지고 색이 변합니다. 80세 김 할아버지는 아내분이 잠들기 전 습관처럼 할아버지 발을 만져봤는데 왼쪽 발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서 놀라 병원에 오셨어요. 검사 결과 왼쪽 다리로 가는 큰 동맥이 70% 이상 막혀 있었습니다. 아내분의 세심한 관찰이 큰 화를 막은 거죠. 다리를 올렸을 때와 내렸을 때 색깔이 달라지는지도 확인해 보세요. 누워서 다리를 45도 정도 올렸을 때 발이 창백해지고 다시 내리면 붉어지면서 시간이 오래 걸린다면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정상적인 혈관이라면 자세를 바꿔도 금방 혈액이 채워지는데 혈관이 좁아져 있으면 중력에 대항해서 피를 보내기 힘들어집니다. 또 발톱 색깔도 중요한 단서입니다. 건강한 발톱은 분홍빛이 도는데 혈액 공급이 부족하면 노랗거나 두꺼워지고 자라는 속도도 느려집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두 혈관 건강의 적신호입니다. 네 번째 신호는 다리나 발의 상처가 잘 낫지 않는 것입니다. 77세 박 할머니는 발톱 깎다가 살짝 베었는데 한 달이 넘도록 아물지 않았어요. 처음엔 소독도 잘하고 연고도 발랐는데 계속 진물이 나고 더 심해지는 것 같았대요. 이건 단순한 상처 관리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상처 치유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분, 면역세포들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던 겁니다. 검사해보니 역시 다리 혈관에 심각한 협착이 있었고 뇌 혈관도 위험한 상태였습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당뇨가 있으면 신경도 둔해지고 혈관도 약해져서 작은 상처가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발에 생긴 티눈이나 굳은 살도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 피부가 얇아지고 약해져서 작은 압력에도 상처가 생기기 쉽습니다. 그리고 그 상처는 잘 낫지 않죠. 최악의 경우 궤양으로 발전하고 감염이 되면 다리를 절단해야 하는 상황까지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하면서 가장 안타까운 케이스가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작은 상처 하나를 방치했다가 다리를 잃는 것만큼 억울한 일이 있을까요? 그러니 발에 생긴 어떤 상처든 2주 이상 낫지 않으면 반드시 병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떤 상황에서 즉시 119를 불러야 할까요? 이건 생명과 직결된 문제니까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뇌경색의 골든타임은 증상 발생 후 3시간에서 4시간 30분입니다. 이 시간 안에 병원에 도착해서 혈전용해제를 맞거나 막힌 혈관을 뚫어주면 뇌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을 놓치면 뇌세포가 죽어서 영구적인 장애가 남게 됩니다. 뇌경색의 전형적인 증상은 FAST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페이스 얼굴이 한쪽으로 삐뚤어지거나, arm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스피치 말이 어눌해지면 타임 시간을 다투는 응급 상황입니다. 여기에 다리 증상을 추가로 체크하셔야 합니다. 갑자기 한쪽 다리에 힘이 쭉 빠지면서 주저앉거나, 다리 감각이 완전히 사라지거나, 걷다가 한쪽으로 자꾸 쏠리면 즉시 119를 부르세요. 또 다리가 갑자기 차갑고 창백해지면서 극심한 통증이 온다면 이건 급성 동맥 폐색일 수 있습니다. 혈전이 갑자기 다리 동맥을 막은 건데 6시간 이내에 치료하지 않으면 다리를 잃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응급 상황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은 좀 쉬면 나아지겠지 하고 기다리는 겁니다. 뇌경색과 급성 동맥 폐색은 1분 1초가 아까운 상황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119를 누르세요. 마지막으로 평소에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집에서 할 수 있는 자가 체크 방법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저녁에 양쪽 다리를 꼼꼼히 살펴보세요. 온도를 비교하고 색깔을 확인하고 상처나 티눈은 없는지 체크하세요. 발목에서 맥박도 짚어보세요. 발등과 복숭아뼈 안쪽에서 맥박이 약하게 느껴지거나 한쪽이 약하다면 병원 검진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또 평소 걸을 때 거리와 속도를 기억해 두세요. 예전엔 집에서 슈퍼까지 쉬지 않고 갔는데 요즘은 중간에 쉬어야 한다는 식의 변화가 느껴지면 신호입니다. 병원은 언제 가야 할까요? 다리 통증이나 저림이 2주 이상 지속되면 일단 내과나 순환기내과를 방문하세요. 특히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이 있거나 흡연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증상이 없어도 1년에 한 번은 혈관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간단한 발목 상완 지수 검사로 다리 혈관 상태를 알 수 있고 필요하면 초음파나 CT로 정밀 검사를 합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약물 치료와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생활습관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금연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키는 최악의 적입니다. 70세가 넘었어도 금연하면 혈관 건강이 좋아집니다. 그 다음은 규칙적인 걷기 운동입니다. 하루 30분씩만 꾸준히 걸어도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다만 간헐적 파행증이 있으신 분들은 무리하지 마시고 아플 때 쉬었다가 다시 걷는 식으로 천천히 거리를 늘려가세요. 식습관도 중요합니다. 기름진 음식, 짠 음식을 줄이고 채소와 생선을 많이 드세요. 물도 충분히 마셔서 혈액이 끈적해지지 않도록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30년간 노인의학을 하면서 제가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은 우리 몸은 반드시 신호를 보낸다는 겁니다. 뇌경색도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그 전에 다리가, 혈관이, 몸이 여러 차례 경고를 보냅니다. 문제는 그 신호를 알아차리지 못하거나 무시한다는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신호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다리 건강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작은 관심이 큰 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다리가 건강한 뇌를 지킵니다. 감사합니다.